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쫀득하고 달콤 짭짤한 salted caramel 아이스크림을 만들었어요. 오늘 들어가는 재료는 여섯 가지예요. 소금은 한 꼬집만 우유에 넣어줄게요. 먼저 노른자에 설탕을 섞어서 아이보리 색이 될 때까지 휘핑해주세요. 소금 한 꼬집이 들어간 우유와 생크림을 끓여주시고요. 설탕과 물엿을 태워서 캐러멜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설탕을 주걱으로 저으면 딱딱하게 뭉쳐서 끓는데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냄비를 흔들어서 녹여주시고 전체적으로 설탕이 녹았을 때 거품기로 살짝 저어서 균일하게 색을 내줄게요. 진한 캐러멜 색이 되면 데운 우유 베이스를 넘치지 않게 천천히 부어준 뒤 골고루 섞어가며 끓여주세요. 이제 이 캐러멜 베이스를 노른자 베이스와 섞은 다음에 다시 끓여줄게요. 베이스에 점도가 잡히고 전체적으로 끓어오를 때까지 끓이다가 바로 얼음물에 받쳐서 삼십 도 아래로 식혀주세요. 식은 베이스를 지퍼백에 옮겨 담아주시고요. 냉장에 최소 세 시간 이상 넣어주세요. 이 과정은 베이스에 안정을 줘서 나중에 좀 더 부드러운 질감이 나오게 하는 과정인데요. 최소 세 시간은 해주시는 게 좋고 경험상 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한 베이스가 나중에 조금 더 부드럽고 찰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냉장 보관했던 베이스는 얇게 눕혀서 냉동실에 얼려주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아이스크림을 중간중간 섞어주면서 얼렸는데 이번엔 더 쉬운 방법이에요. 얇게 얼린 베이스를 쪼개서 블렌더에 갈아줄 건데요.
블렌더 날이 헛돌지 않게 주걱으로 섞어가면서 돌려주세요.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돌리면 베이스가 액체로 다 녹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십 초 미만의 간격으로 끊어서 돌리고 최대한 빨리 작업을 끝내주세요. 이제 이 베이스를 통에 옮겨 담아서 냉동실에 꽁꽁 얼려주세요. 소금은 되도록 미네랄을 포함한 소금을 사용해주세요. 미네랄 소금은 짠맛과 단맛이 함께 느껴져서 아이스크림에 감칠맛을 주는 반면 정제된 소금은 짠맛이 강하고 쓴맛이 따라와서 자칫하면 맛을 해칠 수 있어요. 저는 소금을 넣어서 단짠 캬라멜 소스를 만들었는데 캐러멜 끓이는 게 번거롭거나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아이스크림에 직접 소금을 갈아서 토핑으로 먹어도 맛있어요.